6.25 전쟁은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남한은 전쟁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데다가 6.25 전쟁 나기 1년 전에 미군이 철수해버렸습니다. 북한은 해방되던 1945년에 소련군이 진주해서 두 달 뒤부터 군대를 양성하고 각 시도의 인민위원회를 조직을 하고 군대를 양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개석 군대와 모택동 군대가 서로 중국 패권을 두고 다툴 때에 우리 모택동 군대에 속했던 우리 조선인 출신 군대가 5만 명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팔로군이라 그럽니다. 팔로군 출신 조선인 5만 명이 북한군에 편입이 돼서 그 사람들은 전쟁에 이력이 난 아주 고참 군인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앞장서고 12만 군대가 소련 탱크를 앞세우고 진격을 하니까 우리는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 도우심이 아니면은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6.25 전쟁 3년간의 역사를 가만히 공부해 보면은 6.25 전쟁에 나라를 지킬 수 있었던 기적이 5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6.25 전쟁에 승리하게 된 5가지 이유, 이건 역사학자들이 두고두고 공부하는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6.25 전쟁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승만부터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삼신이라고 합니다. 삼신. 외교에는 귀신, 인사에는 병신, 내치에는 등신. 그래서 삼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 전 대통령을, 우리 건국 대통령을 너무 우리가 과소평가하고 그런의 약점만 너무 얘기합니다. 그러나 바르게 평가해야 됩니다. 나는 생각하기를 우리 한국 건국사 6.25 전쟁 쭉 자유당 기간을 공부해 볼 때에 이승만 대통령은 공이 7, 과가 3, 7대 3으로 생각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세워야 한다. 두 번째, 이 나라를 기독교 국가로 세워야 한다. 두 가지 목표를 분명히 가졌었습니다. 해방 직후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좌우 대립이 심각했느냐 하면 미 군정청에서 새로 세워질 대한민국은 공산주의를 해야 되느냐 민주주의를 해야 되느냐 그 여론조사한 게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결과입니다. 해방 직후에 미 군정청이 통치할 때에 국민의 78%가 공산주의, 사회주의 해야 한다. 민주주의 하자는 것은 소수랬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박사가 끈질기게 앞으로 세계는 자유민주주의라 해야 된다. 공산주의는 이거는 안 된다. 공산주의가 왜 안 되느냐? 하나님을 부인하고 물질을 앞세운다. 그러니까 안 된다. 둘째, 공산주의는 왜 안 되느냐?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억압한다. 이런 주의는 망해야 되고 망할 수밖에 없다. 일관되게 주장해서 이 초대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1948년 5월 10일에 남북 동시선거를 해가지고 정권을 물려주기로 했는데, 북한에서는 소련군이 앞장 뒷밀어줘서 김일성이 다 인민위원회 잡고 있는데 선거해가 되겠습니까? 유엔 선거감시단이 휴전선 못 넘어, 38선 못 넘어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한만 선거를 한 거지요. 선거할 때에 북한이 당원들이 뭐 60만, 70만이니까 선거에 참여해가지고 했으면은 국회의원 숫자가 전부가 한 200명입니다. 200명. 절반은 당선되겠다 싶어서 서울시 당위원장이 홍민표입니다. 홍민표. 아주 중요한 사람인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공산당 서울시당 위원장 홍민표가 북한에 있는 박헌영에게 보고를 올렸습니다. 이번에 공산당 이름으로 출마하게 해주시오. 이제 그때 남조선 공산당 대표가 김삼룡이요. 김삼룡 위에 북한에 박헌영이 있는 겁니다. 홍민표가 김상용 통해서 해주의 박헌영한테 우리 선거에 참여하면은 100표는 얻게 됩니다. 100표를 얻으면은 김구나 이런 조소앙 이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우고 우리 집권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복을 올렸는데 그걸 받아든 박헌영이 해주에서 김일성, 박헌영, 그리고 소련 대표가 스티코프입니다. 이 스티코프라는 사람이 아주 전략가예요. 셋이서 모여가지고 결론을 어떻게 내렸냐면은 5월 10일 선거에 참여하지 말고 선거를 보이콧도 하고 그걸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공산당이 집권할 기초를 닦아라. 이렇게 지시를 한 거예요. 공산당은 당의 지시를 따라 하니까 그 지시를 받고 홍민표가 대성통곡을 했다 그래요. 그리고 3일간 밥을 안 먹었다 그래요. 이번에 선거에 참여하면 우리가 100석은 받을 수 있는데 북한에 가 있는 김일성하고 우리 박헌영이 소련 스티코프하고 얘기해가지고 선거에 참여를 못하게 하고 보이콧도 하고 사보타지를 하고 테러를 하게 하니까 너무 억울해가지고 대성통곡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생긴 것이 4.3 사건입니다. 제주도 4.3 사건. 제주도 4.3 사건이 그건 이제 제주도 선거를 보이콧하는 5월 10일이 선거니까 4월 3일 날 그게 이제 제주 사건이 일어난 거지요. 지난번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정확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김대중 전 대통령 말이 100% 맞는 말이지요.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된 뒤에 미국의 AP통신 기자가 김대중 대통령에게 물었습니다. 제주 4.3 사건을 폭동이다 그러고 유엔군이 학살했다고 그러는데 내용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정답을 말하기를 처음 시작은 공산당 조직원이 그걸 조작을 해서 5월 10일 선거의 반대 운동으로 시작됐는데, 검거하는 과정에서, 단속하는 과정에서 무고한 시민을 너무 많이 희생시켰으니까 그건 바로 잡아야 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외신에도 다 나왔지요. 근데 지금 와서 좌파 세력이 자꾸 그런 역사 문제를 잡고 있으니까 제주 4.3 사건이 이거는 미군이 양민을 학살한 거이고, 이거는 뭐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아주 모함을 많이 합니다. 제주 4.3 사건을 진압하려고 파견했는 군대가 여수 14연대 사건입니다. 1948년 9월 8일 날 여수에 있는 14연대를 제주도 사건 진압하라고 보냈는데, 연병장에 다 출발하고 모였는데 그 14연대 안에 있던 공산당 핵심 간부들이 장교들을 그 자리에서 사살을 하고 거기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순 반란 사건이라는 말을 쓰지 못하게 해요. 그때 마침 여수 순천 시민들이 반란한 것처럼 듣기 쉬우니까 여수 14연대 반란 사건이라 그래야지 왜 여수 순천 시민들의 오해받게 하냐, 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여수 14연대 반란 사건이 터져가지고 뭐 온 나라가 시끄러워지니까 우리 한국군이 가서 진압을 했지요. 그러고서는 48년 12월 1일에 국회에서 국가보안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군대 안에, 경찰 안에, 공무원 안에 좌익분자들 색출하는 법을 국가보안법이 그러는데 국보법 그래요. 국보법을 해서 공산당을 비합법 정당으로 만들고 군대 안에 있는 군인들 중에 좌익을 색출했는데 그때 한 15,000명 정도가 사형당하고 제대당하고 그랬습니다. 6.25 전쟁 때에 12만 군대가 소련 탱크 242대를 앞세워서 내려오는데 국군이 도저히 당할 수 없지요. 그런데 5가지 기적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북한군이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해가지고 막가로 한강을 건너가지고 남쪽으로 남쪽으로 부산까지 갔으면은 미군이 오고 유엔군이 올 수 있는 기회가 없었지요. 근데 무슨 이유인지 3일 동안 서울에서 막 소잡고 막 꽹과리 울리고 뭐 나라가 다 차지한 것처럼 축제를 벌리면서 3일을 허비했어요. 그 3일 동안에 옛날에 독립군 중에 김홍일 장군이 있습니다. 김홍일 장군이 저 안양 밑에 수원 사이에 국군이 후퇴하는 패잔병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전선을 세웠습니다. 방어망을 세운 거지요. 그래서 북한군이 서울에 3일간 왜 허비했느냐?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이지요. 막바로 건너갔으면은 대한민국은 지금 우리가 김정근 장군님 만색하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3일을 그 허비를 한 겁니다. 그 역사가들이 그걸 연구합니다. 왜 3일을 허비했을까? 그 3일 동안에 이제 김홍일 장군이 전부 패잔병들을 모아가지고 전선을 만들어가지고 지키는데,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일본에 있는 맥아더 장군한테 긴급 전화를 해가지고 당신이 우리나라를 도와주시오 해서 4일 뒤에 6월 29일에 맥아더 장군이 대전에 비행기로 내려가지고 전선을 시찰했습니다. 안양과 수원 사이에 최전선에 20살 된 사병이 구식총을 두고서는 지키고 있으니까 맥아더 장군이 그 한국군 일병한테 물었습니다. 그대는 그 자리에 언제까지 있으려는가? 그러니까 그 사병이 후퇴 명령이 있을 때까지 지키겠습니다. 그러니까 후퇴 명령이 없으면 어떡하려는가? 예, 싸우다가 죽겠습니다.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 감동받은 거예요. 영어로 타치가 된 거예요. 우리가 뭘 도와주면 되겠는가? 그랬더니 실탄을 주십시오. 무기를 주십시오. 수류탄도 없고 총도 없고 옛날 구식총에 실탄도 없습니다. 무기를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맥아더 장군이 그때 말했어요. 이런 좋은 청년들이 나라 지키는 나라는 도와줘야 된다. 맥아더 장군이 한 말이 있습니다. 그러고서는 그 자리에서 서울 쪽을 바라보고서는 인천 상륙작전을 그 자리에서 구상했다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이 나라가 전세를 바꾸려면은 중간에 인천 상륙작전을 해서 이걸 막아야 된다. 그래 그때 이제 방위사령관의 미군사령관이 워커 장군이요. 워커 장군한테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해가지고 절대 부산 뺏기지 말고 지켜라. 내가 가서 인천 상륙작전을 꾸며서 올라갈 테니까 인천 상륙할 때까지 방어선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워커 장군한테 얘기했지요. 그 사람이 참 훌륭한 장군이에요. 그런데 그만 나중에 워커힐 밑에서 교통사고 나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워커힐이 워커 장군이 교통사고로 죽은 언덕, 힐은 언덕이지요. 그래서 워커힐이라 그럽니다. 이런 워커힐을 가시면은 한쪽 구석에 워커힐 장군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아무도 신경 안 쓰지요. 워커힐 장군이 한국 지키다가 거기서 교통사고로 죽어서 그래서 워커힐인데, 나도 몇 번 가서 식사도 했지만은 워커힐 장군한테 들어가면서 장군님 고맙습니다. 뭐 자기는 못 알아듣지요. 내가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고 식사해요. 우리가 역사가 참. 근데 워커 장군이요, 낙동강 전선을 지킨 거예요. 낙동강 전선을 지키는데 영천 전투에서 북한군이 방어선을 뚫었어요. 영천이 뚫리면은 막바로 부산까지 길이 열리는데, 그때 대령이 유재흥 대령이라, 유재흥 나중에 장군이 됐지요. 유재흥 대령이 잘했습니다. 그때 그때 하나님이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영천 전선이 뚫렸다 하니까 미군 대사가 뮤초 대사입니다. 뮤초. 진해에 있는 이승만 대통령 찾아가가지고 President 리, 지금 영천이 뚫렸다 하니 부산은 금방 도착할 겁니다. 우리 유엔군은 일본으로 철수하려 하니 대통령께서도 오사카로 후퇴하시오. 나중 기회를 봐서 다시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이승만 대통령이요, 권총을 딱 끄집어내 가지고 흔들면서 실탄이 세 알이 들었는데 인민군이 오면은 하나 쏴 죽이고 내 와이프 프란체스코 여사 쏴 죽이고 나 자살하고 말겠어.
내가 일본으로 떠나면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뮤초가 뭐 권총 들고 흔드니까 기가 죽어서 갔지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위기인데 유재흥 대령이요, 그 영천에서 길이 세 가지입니다. 내 고향 청송 가는 길이 있고 경주로 가는 길이 있고 대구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군대는 적고 무기는 적으니까 다 지킬 수는 없고 어느 길을 지켜야 될까? 그 유재흥 대령이 생각을 잘한 거예요. 아마 경주 쪽으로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경주 가는 산언덕에 자기 부대원 전부 잠복시킨 거예요. 딱 언덕에 대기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인민군이 경주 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 사단장이 김책이요. 김책. 아주 김일성과 빨치산 같이 했던 유명한 아주 핵심입니다. 김책 사령관이 이제 영천이 뚫려서 부산까지 간다 하고 당당하게 내려가는데 유재흥 대령 군대가 지키는 걸 몰랐지요. 거기서 뭐 완전히 그 사단이 전멸했습니다. 국군이 막 집중 사격을 해서 그 사단장 김책이 막 죽은 뜻이 있다가 말 타고서는 도망쳤습니다. 그때 참 그 국군이죠, 국군이. 그만일에 인민군이 경주 쪽으로 안 가고 대구 쪽으로 갔으면 우리는 지금 공산당 밑에 사는 거예요. 고비고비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신다. 그걸 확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워커 장군이 낙동강 전선을 잘 지켜서 그 영천 전투가 9월 4일입니다. 9월 4일. 그동안에 낙동강 전선 지켜서 9월 15일에 인천 상륙작전 성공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하겠다니까 전부 다 반대했습니다. 왜냐, 인천은 밀물 설물의 간만 차이가 많아가지고 군대가 상륙할 수 있는 시간이 2시간밖에 없어요. 2시간 만에 어떻게 상륙하느냐. 인천 상륙은 안 된다. 미국 트루만 대통령도 반대하고 참모들이 다 반대하고 하는데 역시 인물은 다른 거지요. 맥아더 사령관이 미국 웨스트포인트 수석 졸업한 사람인데 그러니 되는 거다. 김일성도 그래서 할 거 아니냐? 모택동도 그래서 할 거 아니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그러니 되는 거다. 그래가지고 인천 상륙작전을 9월 15일 날 상륙하는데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인천 앞에 월미도에서 전등, 탐조등으로 인천항을 계속 비추는 거예요. 근데 그 월미도 탐조등을 그걸 꺼뿌려야 상륙할 수 있는데, 그래서 한국 특공대를 투입했습니다. 한국 특공대가 가가지고 밤에 기습을 해가지고 그 탐조등을 끄고 미군한테 횃불로 표시를 하니까 맥아더 군대가 상륙해가지고 우리 인천 상륙작전 성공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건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가 하나님이 보호하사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 그런 역사를 알아야 돼요. 역사를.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제때제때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인민군이 3일간 있었는 덕택에 다 풀린 거지요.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 때문에 이 나라 지켜진 거지요. 그 6.25 때 일어난 기적 5가지 중에 이제 나머지 3개는 다음 주에 이어서 또 얘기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17장 47절 보겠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물맷돌 5개를 가지고 돌판에 던져가지고 이겼지 않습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렸지 않습니까? 예, 내가 아주 흥분해가지고 말이 잘 안 돼요. 예, 듣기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골리앗이 물맷돌 5개, 차돌맹이 5개 가지고 돌팔매 던져가 골리앗 쓰러뜨렸지 않습니까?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47절 말씀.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전쟁은 누구한테 속했다고요? 여러분, 김정은이가 뭐 핵무기 만들고 뭐 미사일 쓰는데 쓸데없는 짓이요. 미사일 핵무기가 영양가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소련이 망할 때 핵탄두가 몇 개 있었는지 아십니까? 7200개요. 소련이 핵무기 7200개 가지고 제자리에 망했습니다. 뭐 북한에서 핵탄두가 뭐 60개니 70개니 그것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나라의 장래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다 공산당 이기고 통일시켜가지고 예수 잘 믿는 나라 돼가지고 세계에 우뚝 선 나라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